잦은 펌과 드라이, 여름철 자외선에 약해진 모발, 갈라지고 끊어지고 가늘어진다면 모발 손상을 위한 긴급 처방이 필요하다. 차홍 진주 헤어팩 클렌저. 동안 헤어스타일링으로 청담 뷰티를 리드하는 차홍. 그녀가 공개하는 연예인 초특급 시크릿. 청담 아르더샵 헤어케어 프로그램에서 실제 사용 중인 동일 제품. 손상된 헤어케어를 위한 특급 성분, 진주 추출물, 콜라겐 추출물 성분이 고온 손상된 모발과 단백질이 시급한 모발에 도움. 다양한 식물성 추출물과 세 가지 오일 등 영양 성분이 두피부터 모발까지 차곡차곡. 풍성한 거품으로 모발 전체를 감싸는 진주 버블팩. 이천십오 년형 업그레이드 최신 기기, 최대 오천 회 진동. 세 가지 타입의 브러쉬로 마사지와 클렌징을 동시에 전문가의 핸드 테크닉을 그대로 느끼는 마사지까지. 모발 한 올 한 올의 힘, 건강한 머릿결로 재탄생. 모발 커팅으로 영양 공급을 방해하는 실리콘 무첨가. 여섯 가지 유해 성분 없이 건강하게 찰랑이는 워너비 헤어를 위한 최신 업그레이드. 차홍 진주 헤어팩 클렌저.